사도행전 22장입니다. 22장 1절로 16절의 말씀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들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받는 아나니아라는 이가 내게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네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아멘. 우리가 이제 지난 주간부터 쭉 보고 있는데요. 사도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행한 그런 이제 어떤 섬김이죠. 사역의 선교의 결과를 보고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갔다가 지금 이 상황은 유대인들에게 붙잡힙니다. 죄인 신분이 되어버렸네요. 결박을 당한 상황입니다. 이 상태에서 자신을 변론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 아닙니까?
자, 이 내용을 가만히 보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저는 본문을 묵상하다가 바울이 사울이었을 때 똑같이 했던 행동을 반복하고 있지는 않나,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 그 경험을 하고 나서 아마 바울은 예전에 자기가 묶고 핍박하고 가두었던 크리스천들의 모습을 아마 회상했겠죠. 여기 바울이 변론할 때에 결박을 벗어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죽음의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서 변명하는 것도 아니고 또 자기 자랑하려고 하는 것은 더더욱 아니죠. 여기 바울이 하는 말이 그 중심이 뭡니까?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아니, 그러니까 자기가 그렇게 핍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부드럽게 따뜻하게 다가오셔서 자기 생활과 영혼을 녹여낸 그 향기로운 사랑을 지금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든 기회만 되면 이 경험을 나누고 싶었겠죠. 때가 되면 이 예수를 말하고 싶었던 거죠. 우리가 어제 보았던 21장 37절을 보면 자신이 생명의 위기를 벗어나자마자 천부장에게 말할 기회를 요구를 하잖아요. 기회를 얻자 자기를 죽이려고 하던 사람들 앞에서 지금 어떻게 말합니까? 바울의 모습을 상상하셔야 돼요. 그가 어떻게 묶여 있는지 아시죠? 쇠사슬에 묶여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정도 되면 지치고 낭망해서 표정이 몰골이 형편없었을 텐데 당당하게 자신의 생을 간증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들어보면 자랑스러운 것이 없어요. 내가 뭐 권력이 있을 때에 돈이 있을 때에 뭐 이런 얘기가 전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원하는 풍요와 안정을 뭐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근데 도대체 뭐가 이렇게 자랑스러울까? 이게 뭐냐면요, 깨달음과 함께 예수님이 그 마음에 들어오니까 가치관과 세계관의 변화가 일어난 거죠. 옛날에 그렇게 귀하게 보였던 게 하찮습니다. 옛날에 그렇게 원했던 것 이제는 완전히 별로예요. 여러분, 이런 거 느껴보시잖아요? 이런 거 경험하시잖아요? 예수 믿으면 진정한 변화가 일어나죠. 내 안에 일어난 변화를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걸 우리는 뭐라고 그러죠? 간증이라고 그럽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의 간증을 중심으로 정말 영적 향이 넘치는 그런 은혜가 여기 나타나는데요. 그걸 좀 살피려고 합니다.
전도에서 불신자에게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주는 그런 말이 있으니, 예, 어떤 말입니까? 내 삶이 변화되었다, 이거 아닌가요? 예. 그러니까 말보다 관심을 더 불러일으키는 게 뭐냐? 이 간증이거든요. 삶의 간증. 사실 좋은 간증은 예수님을 믿기 전에 삶이 어떠했고, 예수님을 어떻게 믿게 되었고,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 어떻게 변화되었는가, 이거를 과장 없이 말하는 거거든요. 자, 오늘 예수님 만나기 전 바울 3절 보겠습니다. 3절 같이 읽습니다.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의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다. 여기 보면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다. 출생지에 대해서 먼저 말합니다. 사실 여기는 번화한 항구 도시거든요. 이 다소는 바울 당시에 소아시아 3대 항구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최고로 각광받았던 에베소와 견줄만한 도시 위용을 갖췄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이 시골뜨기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가말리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육을 받았다. 자기 학문적 배경을 설명하잖아요. 이거는 이제 자타가 인정하는 학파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통적 율법 교육을 제대로 받았다. 뭐 소위 말하는 스카이다. 뭐 이런 표현이겠죠. 그런데 이제 더 중요한 거는 4절로 5절이거든요. 같이 읽습니다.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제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행동하는 지성인이었다 고백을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하나 짚고 넘어갈 게 뭐냐면 학문하는 사람들의 약점이 있습니다. 이 대체로 보면요, 이제 이 지식인들의 약점이 뭐냐면 말은 잘해요. 머릿속에 든 건 많아. 그런데 실천하는 데는 굉장히 서툴러요. 그러니까 뭐 지적도 잘하고 뭐 문제도 잘 발견해. 근데 문제는 뭐냐면 고난이 닥치면 그때는 피합니다. 여기 사도 바울은요, 배운 바를 실천하는 행동하는 지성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을 박멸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뛰었다 이거죠. 사람 결박했다. 옥에 넘기기도 하고 때로 죽이기도 했다. 중요한 건 길리기아 다소 출신이건 가말리엘 문하이건 행동하는 지성이건 문제가 뭐냐면 예수님이 없는 삶은 무미하다, 무의미하다는 거죠. 그 삶이 공허합니다. 예, 허탕이죠. 자, 그런데 이제 핵심, 어떻게 예수를 만났는가? 6절로 8절 아닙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여러분, 갑자기 빛을 만난 경험이 있으신가 모르겠습니다. 바울은 다메섹 가다가 갑자기 빛을 만났습니다. 때는 정오인데 정오의 태양빛, 아랍 지역에, 아니 캘리포니아만 해도 구름 없는 정오의 빛이 얼마나 눈부십니까? 그런데 그 빛보다 더 강한 빛을 만난 거죠. 그 빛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빛만 만난 게 아니라 음성을 들었습니다. 근데 이 음성이 놀랍게도 자기가 박해하러 가는 사람들이 믿는 예수의 음성입니다. 얼마나 충격이었을까요? 여러분, 이런 경험이 좀 있나요? 예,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다. 빛도 보고 충격적 음성을 들은 적도 있고, 그래서 헌신하게 됐잖아요. 예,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집안에 믿는 사람도 아무도 없고 혼자 이제 제가 당대 신앙인데, 그 30대 초반에 헌신하고 선교사로 아무 백그라운드도 없는 사람이 그렇게 갈 수 있었던 이유는 딱 이거거든요. 보고 들으니까 방법이 없잖아요. 네. 참 우리 저는 이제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경험 있는 것 필요하지요. 주께서 환상을 보여주시던 음성을 들려주시던, 예, 체험이 있으면 참, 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급격한 회심이 있잖아요. 바울처럼 예수님 대적하며 살다가 갑작스럽게 회심하는 경우, 이건 드라마틱이죠. 우리가 이런 간증자를 더러 만나잖아요. 뭐 오랜 동안 뭐 갱으로 깡패로 무슨 뭐 범죄자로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복음을 받아들여서 목회자가 되었다. 혹은 스님이 절에서 도를 닦다가 어느 날 갑자기 목사가 되었다. 뭐 이런 것들. 갑작스럽게 회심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요, 사실은 이런 어떤 갑작스러운 회심도 중요하지만 점진적 회심이 더 중요한 거 아세요? 사실 저는 그게 은근히 부럽습니다. 예, 계기도 분명치 않고 그런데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만나 분위기에 젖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을 보면요, 예수님을 잘 닮아갑니다. 행동하는 거, 말하는 거, 분위기에서 예수의 향이 나요. 예, 모태신앙을 가졌거나 아주 어린 시절부터 교회 학교를 통해서 신앙생활을 시작했다면 마치 성경에 나오는 디모데처럼 극적 회심 경험이 없을 수도 있어요. 이제 이런 걸 이제 점진적 회심이라고 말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느 쪽이 좋아 보이세요? 저는 이 점진적 회심이 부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사도 바울은 아니 예수님의 이 따뜻하고 부드러운 만남, 충격적 경험, 이것 때문에 돌아오잖아요. 자, 어떻게 변화되는가? 12절, 13절로 보면은 이제는 시각이 바뀌어버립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율법에 따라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 하는 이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다. 여러분들은 이제 이 내용 잘 아시잖아요. 그죠? 눈이 가리웠다가 열리고 뭐 이런 것들 다 아십니다. 그런데 이제 그건 육신적인 거고 오늘 접근하고자 하는 것은 영적인 거예요. 시각의 변화입니다. 세상적 가치관에서 벗어나서 하늘 가치관을 갖게 됐다. 아니, 동물처럼 본능으로 살아가던 사람이 그러잖아요. 요즘에 제가 우리 교회 다니던 형제로부터 목사님 제가 미쳤나 봐요. 스타일을 알고 지금 술 먹으면 전화해서 별소리를 다 해요. 내가 안 들었으면 하는 소리를 다 듣게 되니까 저도 괴로워요. 동물적 본능처럼 본능으로 살아가던 사람이 이제는 바뀌는 거예요. 뭐 마시자, 즐기자, 아주 머릿속에 온갖 악한 생각으로 여러 사람을 그냥 파괴하는 이런 상황에서 돌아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가치관을 배우고 따르는 거죠. 거룩하게 살고 영원의 세계를 그리고, 예, 하나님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바라보고, 그러니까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그 삶 자체가 향기로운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변화의 모습은 사실 시각에서 나타나잖아요. 예수님 만나면 과거가 새롭게 해석이 돼요. 예전에 깨닫지도 못했던 게 깨달아져요. 아, 내가 이런 가정에서 태어난 이유가 바로 이거구나. 옛날에 내가 술 먹고 방탕하던 삶을 거쳐온 게 바로 이것 때문이구나. 이게 해석이 돼요. 해석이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전히 돌아가요.
자, 해석이 되고 소망을 갖게 되면 사명의 사람이 되잖아요. 오늘 그 얘기입니다. 15절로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자, 이 말씀은 누구의 말씀이다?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바울을 세워서 그에게 사명을 주시는, 소위 말하는 콜링입니다. 소명입니다. 자, 바울은 이 사명을 받고 발견한 후로 <clears throat> 순교하는 순간까지 이 일에 정진했거든요. 한 번도 요령 부리지 않았습니다. 곁눈질하지 않았습니다. 한순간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한순간도 뒤돌아보거나 멈칫멈칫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제대로 만나면 왜 사는지, 왜 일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분명히 알게 됩니다. 사울이요, 다시 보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를 통해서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14절 15절 다시 한번 볼까요? 14절 15절입니다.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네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 예전에는 그냥 그렇게 강하던 바울이 이제는 유들유들해졌습니다. 아주 유해진 거예요. 그냥 뭐 아니면 도, 그냥 묶어서 가두지 않으면 안 되던 사람이 이제는 묶임도 당할 줄 알고 가둠도 당하고 그런 상황에서도 유연한 겁니다. 이 빛을 남긴 사람들은요, 대개의 경우 생의 어느 순간에 자기 앞날에 대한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결단의 시기가 있거든요. 이걸 이제 우린 소명이다, 하나님의 부르심이다. 근데 이때 뭐가 일어나냐면 가치관의 변혁이 일어납니다. 사도행전 9장이 가치관 변혁의 중요한 그 사도 바울의 터닝 포인트거든요. 예수 믿는 사람 그 무리를 체포하기 위하여 대제사장의 공문 들고 의기양양 뛰어가던 이 다메섹 도상, 여기서 예수님 만난 후에 그 생애가 송두리째 바뀌었잖아요. 핍박자에서 전도자로, 살인자에서 사람 살리는 사람으로, 율법주의자에서 복음주의자로, 이방인의 원수가 이방인의 사도로, 이거요, 이거. 이렇게 바뀌어요.
그렇습니다. 이게 사도 바울의 간증이거든요. 여러분들에게 이런 간증이 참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냥 밋밋하게 부드럽게 신앙생활하는 것도 필요한데요. 이 시대에 그런 사람이 참 그립습니다. 간증을 하나 들까 말까 하다 시간은 다 돼가고, 예, 우리가 삶의 작은 변화를 이야기하는 걸 간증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각 사람에게는 간증거리가 참 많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변화, 이게 워낙 다양하게 일어나잖아요. 과거에 잘못된 삶이 후회스럽거든요. 예, 예배 드리면 이상하게 마음이 편하잖아요. 기도를 하면 모든 근심 걱정이 다 사라지잖아요. 그리고 기도를 할수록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져요. 깨달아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굉장히 기도의 부담을 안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해서 더 깊은 기도를 하지 못하니까, 더 많이 기도를 하지 못하니까 이런 부분 때문에 많이 부담이 돼요. 예전에 잘 느끼지 못했던, 아니 예전에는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깊이 깨닫지도 못했죠. 성도가 워낙 많으니까 다 못하는 게 당연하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성도님들이 많지 않으니까 이런 부담이 더 와요. 이런 것들. 그리고 성도님들이 자꾸 이해가 되고, 네, 사랑하게 되고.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나요? 설교를 들으면 이상하게 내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저 목사님이. 그죠? 예, 이런 거 다 간증거리입니다. 설교를 듣고 찬송을 부르는데 이유 없이 눈물이 나요. 어떤 분은 그래요. 목사님, 내가 은혜가 떨어졌어요. 눈물이 없네요, 요즘에. <laughs> 맞아요. 그걸 안타까워하는 거죠. 이러한 삶들이 다 향기로운 거거든요. 영적인 향기예요. 우리 예수님이 바로 그렇게 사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그런 것들을 기대하시는 거죠. 아무튼 오늘 마무리를 하면 그런 겁니다. 내가 어떤 계기와 방법이 되었던 예수님과의 만남, 이게 있었다. 이거는 선교적 삶이 시작되는 터닝 포인트다. 역사적 순간이다. 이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에게는 증인의 사명이 있다. 사명 감당에 있어서는 이거는 흑백이 없다. 중간 회색지대라는 건 없다. 하려면 충성되이 헌신하는 거고, 그러면 간증거리는 더욱 풍성해지는 거다. 많은 아름다운 경험, 풍성한 향기로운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그 삶 속에 흐른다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주일에 이어서 전 계속 강조하고 싶은데요. 유연하게 아무리 내가 헌신하고 충성하더라도 티내지 말고, 그런 것들 생색낼 필요도 없고 자연스럽게 헌신하자는 거죠. 그럴 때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요 넘치도록 간증거리를 주시는 거죠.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게 하시고 기도기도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경험하게 하시고 하여튼 내 삶이 되었던 주의 교회 공동체를 통하던 우리 셀을 통하던 하나님의 역사는 놀랍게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 향기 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성과 경험의 한계에 갇혀 사는 인생에게 초월적 은혜 베푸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그릇된 열심과 잘못된 길을 가는 인생을 진리와 구원으로 인도해 주시니 찬양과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우리 인생을 주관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자각하지 못하고 감사치도 않았고 또 사명에 관심도 없고 게을렀음을 회개합니다. 어두운 가운데서 밝은 생명의 빛으로 인도받은 경험을 간증하는 바울처럼 자격과 조건을 초월하시는 은혜의 빛 속에 살아가는 자답게 그 은혜를 경험하고 증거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과거 고통과 역사하심을 받은 경험으로 인하여 다른 사람을 진리의 길로 인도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죄악의 길을 걷는 영혼에게 구원과 변화와 성장의 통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향기로운 많은 간증을 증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